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명품토익 라이언쌤입니다. 우리 친구 윤재예요. 네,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오, 반갑습니다. 네. 윤재가 여기 왜 나왔을까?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? 오늘 토익 성적이 발표됐답니다. 윤재, 너가 스스로 한번 보여드리렴. 이렇게 모습.
제가 성적을
공개하겠습니다. 오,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다. 내가 좀 가까이 볼까? 짜잔. 990점이에요. 축하합니다. 오, 기분이 어떠세요?
저 되게 얼떨떨했어요. 진짜 생각을 못 해가지고.
얼떨떨. 열심히 했잖아요. 아닌가? <laughs> 겸손하다.
근데 되게 시험이 어려웠잖아요, 이번에.
많이 어려웠어요. 예.
그래가지고 900점 넘을 것만 하고 있었는데 되게
이렇게 겸손해. 이렇게 겸손하다니까. 900점 넘는데 990 남았대요. 아이고. 기분은 그냥 좋죠, 뭐.
네, 그냥 좀 좋은데 막 자랑할 데도 없고 그러고 있었어요.
그래요. 자랑할 때? 간단하게 여기 지금 유튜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자랑하면 되겠네. 그쵸?
감사합니다.
너무 축하합니다. 오, 자, 축하하면 축하하고, 여러분들, 우리 윤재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좀 궁금하지 않을까? 어떻게 공부했어요?
저는 솔직히 첫 수업 들어왔는데 라이언 쌤이 딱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여기 있는 문제집만 풀어라. 여기 문제 진짜 차고 넘치니까 다른 문제집 하지 말아라. 그래가지고 전 솔직히 그거만 풀었어요.
그만 푼데 양이 적진 않죠?
솔직히 좀 벅찰 정도로 많아요. <laughs> 그것만 풀어도 하루에 150문제 정도는 풀어야 돼가지고
그래요. 하루에 150문제. 만점 받기 그리고 좀 그렇답니다. 아, 되게 감사한 게 연달아 계속 만점에 나오고 있어요. 아, 진짜 우리 윤재가 항상 알아. 지정석에서 공부하고 있는 그 모습. 또 아주 진지하게 열심히 공부하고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. 아, 진짜 어쨌든 너무나 축하합니다. 그래서 공부하다가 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어려운 부분을 어떻게 좀 해결하면서 문제 풀었나요? 본인은 어떤 점이 좀 어려워했었어요? 문제 풀 때?
저는 좀 기본 문법도 좀 안 싫어했었고 단어도 영어 공부를 오랜만에 하려니까 좀 어려운 게 많더라고요.
어려운 점,
그래서 저는 영어 단어장도 보긴 했지만 저는 주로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영어 단어가 나오면은 그걸 따로 제 단어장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하철에서나 그럴 때 보고 그거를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게.
그래요, 여러분들. 짜투리 시간에 공부하는 게 진짜 레알 공부입니다. 우리는 윤재는요, 짜투리 시간에 공부하는 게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덤으로 얘기하면은 토익 시험에서 그 여러분들만의 노트 할 때 이렇게 노트 정리한 거 나중에 한번 또 공개도 해보고 싶네요. 아, 정말 너무너무 잘했고요. 진짜요. 아우, 대단하다, 진짜. 대단해. 아, 대단해. 990 잠깐만. 사진 이렇게 하고, 요 정도만. 990 나왔나요? <laughs> 오케이, 좋습니다. 봤죠? 아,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. 여러분 차례고.
윤재야, 너가 990 나올 거 생각했니?
저는 상상도 못했어요, 솔직히 말해.
그렇지. 다 이렇게 사는 거야. <laughs> 그래. 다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하면은 다 이루는 것 같아. 윤재 맨 처음에 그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열심히 한 것 같아요.
어,
우리 윤재만이 공부했을 때 이제 많이 그렇게 향상했는데 자기만의 비법, 난 공부 어떻게 했다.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저는 공부를 할 때 꾸준한 걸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매일 150문제씩 그걸 풀어주고 단어장 그냥 하루에 10분, 20분만이라도 꾸준히 보는 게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꾸준함. 야, 역시 노력 배신 안 한답니다, 여러분. 꾸준함. 꾸준하면 결국 된다는 거. 화이팅! <laughs> 막 이래요. 그래, 화이팅. 자, 윤재 시작. 화이팅!
화이팅!
좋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여러분이 990 차례입니다. 화이팅 하시고요. 윤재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칠까요? 오, 축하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짤강이 아니라 오늘은 잠깐의 여러분의 동료를 지경.
하실 수 있습니다.
오, 할 수 있다. 오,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다시 한번 990 축하하고요. 이제 넌 놀아도 된다. <laughs> 이제 마음껏 세상을 펼치세요. 자, 이렇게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 축하한다. 짱이다. 짱, 짱.
감사합니다.